오늘은 에코이스트 여러분이 나르시시스트에게 듣는 매우 억울한 말들 중에 왜 자꾸 지나간 얘기를 꺼내냐라는 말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왜 자꾸 지나간 얘기를 꺼내냐라는 말이 왜 헛소리인지, 우리가 그 말에 왜 휘둘리지 말아야 하는지, 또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 내용을 끝까지 다 듣고 나면 나르시시스트가 하는 이 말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고 의미 없는 말인지 알게 되실 거고요. 또 간단히 대처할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왜 자꾸 지나간 얘기를 꺼내냐라고 말하는 이 나르시시스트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지 그 말을 듣는 여러분에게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확실히 깨닫게 되실 겁니다. 한 아이가 집에서 청소를 시작합니다. 직장일과 가사일로 매일 바쁘고 정신없는 엄마를 돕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한창 청소를 하던 중 그만 엄마의 중요한 서류 위에 물을 쏟고 맙니다. 너무도 중요한 서류였기에 엄마는 자신도 모르게 그 자리에서 소리를 지르며 아이를 혼냈고 아이는 서운함에 시무룩해졌습니다. 시간이 흘러 감정이 추스러진 후에 엄마는 다시 아이에게 그 이야기를 꺼냅니다. 너는 엄마를 돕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 물을 쏟은 것만 가지고 엄마가 혼을 내서 많이 서운했지. 엄마가 너무 바쁜 와중에 서류까지 젖어서 순간 화를 참지 못했어. 미안하다. 그리고 엄마를 도와주려고 했던 것 정말 고마워. 아이는 그 말을 듣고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도 생각해보니 엄마가 많이 당황하셨겠다 싶어요. 다음부터는 저도 물건 옮길 때 좀 더 조심할게요. 사과해줘서 고마워요, 엄마. 나르시시스트에게 잘 당하는 사람들인 에코이스트들이 평소에 바라는 대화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에코이스트들은 자기 생각을 표현하는데 좀 더 익숙하고 적극적인 사람들이라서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에게 상처받은 일이 있으면 그것을 다시 꺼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그 부분에 대해 제대로 사과받고 싶고 앙금이 전혀 남지 않게 감정을 해결하고 싶은 것이죠. 일어난 갈등에 대해 그 원인을 제대로 파악하고 정말 잘못한 것에 대해서는 사과를 하고 또 진실한 사과를 수용하고 받아줌으로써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감정을 제대로 해결하면 나중에 다시는 그 일에 대해 부정적인 감정이 느껴지지 않게 되죠. 도리어 그 일을 함께 잘 해결해준 상대에 대해서 긍정적인 감정이 더 커지고 행복한 기억이 하나 더 생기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자존감 높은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죠.
에코이스트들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기도 하고요. 에코이스트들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적절하게 조절해서 드러낼 줄 아는 자존감이 아주 높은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나르시시스트들의 경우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감정을 해소하는 방법을 모릅니다. 문제 해결의 과정을 전혀 이해하지 못해요. 부정적인 감정이 해소될 수 있다는 것조차 모릅니다. 방법이 있다는 걸 모르는 거예요. 부정적인 감정으로부터 벗어나 자유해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리고 그 길이 그렇게 어렵지도 않고 이렇게나 간단한데 나르시시스트들은 그것을 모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부드럽게 가르쳐줘도 그게 무슨 말인지 잘 알아먹지를 못하죠. 에코이스트들이 지나간 문제를 다시 언급하는 것은 상대의 흠을 잡고 깎아내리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상대방을 조종하고 휘두르기 위해서도 아니에요. 과거의 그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해결하는 과정을 통해 깔끔하게 마무리 짓고 좋은 추억으로 남기고자 노력하는 거죠. 그 문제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을 잘 해소해서 시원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문제 해결 시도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코이스트의 이런 노력을 나르시시스트는 부정적으로만 해석합니다. 에코이스트가 지난날의 문제를 다시 언급하면 나르시시스트는 어떤 반응을 보이죠? 마치 자신이 공격을 받은 것처럼 한순간 표정이 매섭게 변하면서 방어 모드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절대 진실을 말하지 않아요. 내가 언제 그랬어? 그건 네가 잘못했으니까 그렇게 된 거잖아. 왜 자꾸 지나간 일을 다시 꺼내? 너 진짜 예민하다. 그게 뭐 그렇게 신경 쓸 일이라고 이제 와서 얘기를 또 꺼내? 에코이스트들은 이렇게 억울한 사람들입니다. 지나간 일을 들추어서 상대를 공격할 의도도 아니었고 상대방을 흠잡아 깎아내리려는 것도 아니었으며 약점을 잡아서 휘두르려는 의도는 더더욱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저 부정적인 감정이 내면에 쌓이지 않도록 만들기 위해 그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고 함께 그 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워지기 위해 더 좋은 관계로 나아가기 위해 이야기를 꺼내는 것인데 졸지에 속 좁고 예민한 사람으로 취급을 받게 됩니다. 정말 환장할 노릇이죠. 사과 한 번이면 끝날 일이 나르시시스트의 날선 대응 때문에 해결은커녕 점점 더 상황이 악화되고 이전에 없던 문제들까지도 더 많이 생겨나는 희한한 상황을 맞게 됩니다. 에코이스트들은 전혀 잘못한 일이 없는데도 졸지에 비난을 받은 후 다음과 같이 생각합니다. 설마 아무 이유 없이 나를 저렇게 비난하겠어? 내가 뭔가 놓친 부분이 있나 보다. 그게 뭘까? 저 사람이 표현이 좀 서툴러서 저렇게 표현하는 것일 텐데 진짜 화내는 이유는 아마 따로 있을 거야. 진짜 화내는 이유가 뭘까?
자아 성찰 능력이 너무도 탁월한 우리 에코이스트들은 나르시시스트의 그 비난의 화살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스스로가 잘못한 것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믿음으로 계속해서 자신을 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아무리 생각해도 뭐가 답인지 알 수 없지만 계속해서 추측하고 또 추측해 봅니다. 평소에 문제가 없을 때는 나한테 그렇게 잘해주는 사람인데 저렇게 멋지고 이미지 좋은 사람이 의미 없는 말로 나를 비난하고 괴롭힐 리는 없어 등등의 생각으로 점점 머릿속이 복잡해지고 혼란스러워지고 답은 안 나오고 진짜 별것도 아닌 일에 내가 지금 왜 이렇게 생각이 많은 건가 하며 또다시 스스로를 탓하고, 경험해보신 분들은 아마 지금쯤 예전에 겪었던 일들이 생각나서 속이 답답해지셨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진짜 객관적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게 에코이스트가 잘못한 건가요? 나르시시스트에게 당하는 사람들이 자존감이 낮아서 당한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이게 지금 자존감이 낮아서 당하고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저 나르시시스트의 정서적 수준이 너무 낮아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에게 있어서 문제란 그냥 덮고 넘어가는 것이 최선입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더 이상 신경도 안 쓰고 언급도 안 하고 넘어가는 게 이들에게는 최선이라는 거예요. 문제를 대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제대로 된 방법을 모릅니다. 또한 이들에게 있어서 상대의 잘못을 언급한다는 것은 상대를 공격하고 휘두르기만을 위한 거예요. 상대의 잘못을 약점으로 잡아서 그 약점을 빌미 삼아 상대방을 자기 뜻대로 움직이려고 한다는 거죠. 이것이 바로 나르시시스트들이 지나간 문제를 대하는 방식입니다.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것은 이들이 상대방을 대할 때 상대방을 자신과 똑같은 마인드를 가진 사람으로 본다는 거예요. 상대방의 행동을 자기 방식대로 해석한다는 거죠. 에코이스트는 문제를 풀기 위해 지난 일을 말하는 건데 나르시시스트는 그것을 자신을 공격하고 휘두르기 위한 시도로 바라본다는 거죠. 에코이스트 또한 이 나르시시스트를 완전히 오해합니다. 에코이스트도 역시 상대방이 자신과 같은 마인드를 갖고 있다고 착각하거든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좋은 관계로 나아가는 그 방법을 상대방도 당연히 알고 있을 거라고 여기는 거예요. 대화로 충분히 잘잘못을 가려내고 잘못을 시인하고 사과하고 용서하고 문제에서 벗어나는 이런 과정을 당연히 상대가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말도 안 되는 비난과 조롱을 들으면서도 자꾸만 거기에 의미를 두고 그 말이 정녕 맞는 것인지를 곱씹어 생각하고 자기 스스로를 돌아보고 고치려 하고 아무리 생각해도 내 잘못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이야기를 꺼내면 더 거세게 비난을 당하고 그 악순환이 계속되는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의 그 고귀한 정신적 에너지만 고갈되고 관계는 더욱 악화되고 나르시시스트는 당신의 기운이 빠지고 의욕을 잃게 되는 그만큼 되려 에너지를 얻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분명하게 판단을 해보자고요. 에코이스트가 다시 문제를 꺼내고 그 일에 대해 제대로 사과를 받고 싶어하는 게 그게 욕먹을 짓인가요? 에코이스트가 정신병자, 미친 사람, 예민한 사람으로 대우받을 만큼 큰 잘못을 한 걸까요? 아니요. 감정을 전혀 다룰 줄 모르는 인간의 심리와 정서적 측면에 대해 전혀 알지 못하는 나르시시스트의 그 무식함 때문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진짜 웃긴 게 나르시시스트들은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을 어색하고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참 웃기죠. 자신을 윗사람이라고 생각하고 상대를 아랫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것도 참 웃기는 일이고, 그런데 그것도 모자라서 자신이 상대에게 사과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을 부적절한 일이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자신이 윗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진짜 웃긴 사람들입니다. 성인이 되었다면 서로를 평등하게 생각하고 자신이 잘못한 것이 있다면 분명하게 시인하고 사과를 구하는 것이 맞습니다. 설사 성인 대 성인이 아니라 성인인 내가 어린 아이에게 잘못을 저질렀다 하더라도 그 아이를 완전한 인격체로 존중해서 잘잘못을 정확하게 가리고 사과할 것은 사과하고 용서할 것은 용서하는 것이 성숙하고 지혜로운 성인들의 사고방식이죠. 에코이스트들은 이렇게 상식적인 일들을 원하기 때문에 매번 대화를 시도하고 서로 더 좋은 관계가 되기 위해서 지나간 문제를 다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의도 자체가 나르시시스트와는 완전히 달라요. 그렇다면 나르시시스트가 왜 자꾸 지난 일을 꺼내냐, 왜 이렇게 예민하냐 등등의 말로 우리를 비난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우리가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뒤틀린 생각으로 살아가는 나르시시스트 앞에서는 상식적이고 논리적인 과정이나 절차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문제와 갈등을 풀어내서 깔끔하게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여러분에게 있겠지만 일단은 문제가 풀리지 않은 채 찝찝한 상태 그대로 그냥 두고 포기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포기하셔야 해요. 상황을 더 낫게 만들려는 그 어떤 시도도 더 이상 하지 마세요. 잘잘못을 정확하게 따지고 사과를 듣고 용서를 해주고 하는 식의 이런 지혜가 담긴 해결 과정을 이들에게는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정서적으로 가까워지지 마세요. 정서적으로 멀리 거리를 두셔야 합니다. 마음을 나눈다는 것은 절대 상상조차도 하지 마세요. 그저 사무적으로만 대하며 일과 관련된 이야기, 수박 겉핥기식의 대화만 하세요. 감정을 나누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전략적으로 행동하셔야 해요. 만일 나르시시스트가 가족이 아니라면 완전히 헤어져서 다시는 안 보는 것이 맞고, 가족이라 하더라도 물리적, 정서적으로 최대한 거리를 두고 만남의 횟수를 줄여야 합니다.
문제가 조금만 생겨도 확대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부딪히지 않도록 노력하세요. 평소에 늘 해야 할 일이 많은 바쁜 사람인 것처럼 이미지를 관리하시고 나르시시스트를 만나야 할 일이 생기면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간단히 할 말만 한 후 바쁜 모습으로 사라지는 그런 식의 이미지 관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아무리 답답하더라도 지나간 문제에 대해서 사과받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은 완전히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시간이 흐른 후에 여러분이 자아 실현에 성공하여 많은 것을 성취하고 나면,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편에 서서 여러분을 인정하고 좋아해주는 그런 삶을 살다 보면 아마 나르시시스트가 벌벌 떨면서 여러분의 눈치를 볼 때가 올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때쯤이 되면 그 나르시시스트에게 사과받고 싶은 마음이 다 사라져 없어져 있는 그런 상태를 경험하게 되실 거예요. 그 나르시시스트가 이미 내 인생에 완전히 무의미한 사람이 돼버렸기 때문에 이제 그 사람은 사과를 받을 가치조차 없는 그런 무의미한 존재로 느껴지게 될 겁니다. 기억에서 완전히 사라져서 평소 전혀 그 사람에 대한 기억이 없이 그저 신나게 나 자신의 삶을 살고 계실 거예요. 그때가 반드시 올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코이스트들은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의 감정을 분명하게 인지하고 적절하게 조절해서 드러낼 줄 아는 자존감 높은 사람들입니다. 다만 나르시시스트 같은 인간들이 세상에 존재하는 줄을 몰랐기 때문에 그들을 다루는 법을 몰랐던 것뿐이죠. 나르시시스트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는 그 순간부터 에코이스트들은 어떻게든 알아서 잘 합니다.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찾아내고 열심히 노력해서 그것을 자신에게 적용시킬 줄 아는 사람들이거든요. 여기저기에서 자료를 찾고 공부하고 내 문제를 제대로 해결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계속해서 찾아 나가시고 훈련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제 채널의 영상들을 통해서 나르시시스트의 심리 및 행동 패턴, 그들을 변화시키는 법 및 대처하는 법 등을 잘 습득하셔서 여러분 스스로를 잘 보호하셔서 원하는 길로 나아가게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인생에서 의미 있는 길을 걷는 동안 그 누구도 방해하지 못하도록 만드세요. 나르시시스트와의 관계로 인해 심각한 상황을 겪고 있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최선임을 늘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되기를 바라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